나라가 내 퇴직금도 가져간다고? 이거 국민연금처럼 못 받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좀 오해가 있어. 요즘 퇴직연금 수익률이 너무 낮아서 기금형 제도를 도입하자는 얘기야.
왜 갑자기 기금형 퇴직연금 얘기가 나오게 됐어?
현행 퇴직연금 수익률이 연 2, 3%밖에 안 되거든. 국민연금은 8% 넘는데 격차가 크잖아.
국민연금이랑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
응, 그래서 정부랑 여당이 기금형 도입하자고 하는 거야. 여러 사람의 돈을 한데 모아서 전문가가 굴리면 수익률이 오를 거라는 거지.
근데 국가가 퇴직연금까지 통제하려는 거 아니야? 국민연금 고갈도 걱정인데.
맞아, 그게 지금 논란이야. 정부가 돈을 모으면 정치적으로 쓸까봐 걱정하는 사람도 있고, 퇴직금은 내 돈인데 왜 못 쓰게 하냐는 반발도 많아.
난 퇴직금으로 집 사고 창업도 하고 싶은데. 마음대로 쓰지 못하다니. 너무하지.
정부 입장은 노후 빈곤을 줄이자는 거야. 하지만 기금형이 만능은 아니고 수익률이 꼭 높다는 보장도 없고 기금 관리 비용도 문제고 국민 신뢰도 낮아. 그리고 강제로 운영할지, 수익률은 어떻게 올릴지, 어떻게 투명하게 운영할지 앞으로 논의되어야 할 것들이 많아.
결국 내 노후 지갑은 내가 지켜야겠네. 뉴스 잘 챙겨봐야겠다. 쉽게 배우는 경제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